안녕하세요. Moon Mission입니다. 예, 오늘 어, 코인이 비트코인이 이만 이천 대까지 떨어졌고 팬텀이 아마 십, 이십 센트 좀 밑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좀 올라왔는데 이십이 센트인가 그런데, 예, 뭐, 뭐 사람들이 말했던 거랑 그냥 차트의 분석대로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비트코인이 지금 이십 센트, 아니, 아니 저기 팬텀이요. 지금 이십 센트 위에서 좀 많이, 어, 지켜주고 있는데, 아, 그때가 좀 홀딩이 될 수 있는 지점 같기도 한데, 지금, 어, 비트코인이 조금 다시 올라가긴 하는데 그게 혹시, 어, 페이크, 페이크일 경우 지금, 어, 뭐 또 여기서 이만 대까지 떨어질 수도 충분히 있는 그런 상황이고, 예, 지금, 어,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좀, 어, 살짝 올라가는 그, 어, 느낌입니다. 비트코인 한 이만 이천이백 그 정도까지 떨어질 것 같고, 예. 어, 그나저나, 어, 오늘은, 어, 툼 파이낸스를 또 계속 커버하겠습니다. 요즘에 툼 파이낸스가 어, 어저께, 어, 제네시스 런칭을 해갖고, 예, 어저께 제가 설명을 잘못 들었는데 저는 이 single staking이 <laughs> 구십육 시간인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여섯 시간이 지났구나 제가 봤을 때. 그래가지고 계속 봤는데 어, 이게 아니구나. 다시 보니까 이게 구십 일이 들어가고 구십 일 동안 이 single staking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거 emission ratio 이제 점점 지나가면요 이게 점점 낮아질 거고 또 사람이 더 들어옴에 따라서 이제 낮아집니다. 그리고, 어, 여기 deposit fee가 아마 팬텀은 영 점 오 퍼센트인가 있었던 것 같고, 지금 제가 해보지는 않, 않, 않겠고 한번 보실 때, 어, 그거 보시면서 잘 하세요. 영 점 오 퍼센트, 만약에 영 점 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안 주고 싶다 그러면 안 하셔도 되고요. 예, 그렇고, 어, 오늘은, 어, 지금 single staking보다 사실 파밍이 더 좋습니다. 어, 유동성, 어, 오십 대 오십 대 만들어 갖고요. 어, 공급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어, 여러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여기 리스트로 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더 이렇게 보기 좋게 나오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어, 여러분들의 눈에 맞춰서, 어, 보시면 되겠고, 음, 지금, 어, 이 라이프 코인이 이제 새로 런칭하는 거잖아요. 라이프 코인이랑 Lshare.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클릭하시면요, 음, 여기 유동성 공급했을 때 툼이랑 툼 오십이랑 라이프 코인 오십 이렇게 동일로 공급했을 때 지금 여기서는 Lshare를 받게 돼 있고 이렇게 나오죠. Lshare가 아마 칠만 개 있는 것 같습니다. Tshare처럼 그렇게 있는 것 같고, 어, 지금 제일, 어, 지금 많이 주는 게 지금 이거, 어, 이게 Tomb Finance 지금 이게 조금 로딩이 좀 되게 느린 것 같더라고요. 예. 뭐 하여튼 이제 로딩이 되겠고, 이 라이프 토큰이랑요, 지금 Lshare 토큰 있잖아요. 그게 지금 여기 현재 가격을 보시면은 라이프 토큰이 오십 센트 됐고요. 예, 그리고 Lshare는 삼천오백 불, 이게 지금 이천 얼마에서 이천칠백, 팔백 불에서 올라갔고, 지금 여기 차트 보시면요, 지금 나온 지 이틀밖에 안 돼 갖고 지금 이거밖에 없는데, 어, 처음에 뭐, 뭐 이때는 항상 이렇고, 어, 제가 나왔을 때, 그러니까 어제 아마 영상 제가 올렸을 때 한 이십 몇 센트 그때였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제가 엘씨오, 아니, 어, 라이프 토큰을요 좀 샀습니다. 좀 사갖고, 어, 지금 저는 아직, 어, 유동성은 공급 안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제 Tomb Finance 처음에 저도 Tomb 시작했을 때, 어, 지금 한 일 년이 좀 넘었나요? 그때 저도 이렇게, 어, 처음부터 Genesis pool에서부터 들어갔는데, 그때 제가 그 코인 패턴을 좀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런데, 어, 그래서 저는 하여튼 라이프 토큰을 뭐 한 잘 생각 안 나는데 어저께 영상 찍기 전에 그때 한 이십 몇 센트, 삼십 센트 한 좀 더 밑이었습니다. 어, 뭐 한 이십, 한 이, 삼 센트인가 그때, 어, 좀 샀었는데, 저는 아직 이거를요, 어, 유동성을 공급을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사람들이 어느 순간 이, 이 라이프 토큰이 라이프 쓰리 토큰, 라이프 코인이죠. 이 라이프 코인이 이제 사람들이 이자농사 이렇게 팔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주잖아요. 아, 예, 여기서 Lshare를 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 Lshare 주죠. 어, 어디죠? 여기서 그러나? 여기도 Lshare를 주고, 라이프 토큰 어디서 줬는데 저기서 주나 보네요. 그 Genesis pool에서 주나요? 어쨌든 간에 지금 다시 시간 뺏기니까, 예, 그래갖고 저는 그냥 엘씨, 에, 이거 라이프 토큰을요, 어, 일단은 제 나름대로 올라갈 거라고, 제가 사실 어저께 <laughs> 말을 안 한 이유가 뭐냐면요, 또 제 말 듣고, 어, 사셔갖고 또 이게 좀 위험한, 앱, 어저께 다 위험한 순간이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저도 뭐 권유도 못 드리고, 그래서 저만 그냥 <laughs> 죄송합니다. 그냥 샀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지금 조금은 팔고, 어, 다시 지금 한 반 정도는 팔고 반은 내버려 뒀는데 제가 팔았을 때 한 사십 센트였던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여기 시간으로요. 지금 팔고 나니까 또 이렇게, 어, 오십 센트까지 치솟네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어느 정도 됐을 때 이게, 어, 이런 이자들이 좀씩 이제 사람들이 막 들어오면서요. 지금 여기 이십만 불밖에 없습니다. 사십만 불 두면 이게 반으로 떨어질 수도 있고, 어, 어, L, Lshare 가격이 올라가면은 이것도 당연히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죠. 실제로는 그렇진 않습니다. Lshare가 올라갈 때요, 이렇게 삼천 지금 오백 불인데, 어, Lshare가 올라갈 때 당연히, 어, 이것도 따라 오르게 되기, 되겠죠. 지금 Lshare가, Lshare가 지금 오늘, 지금 아까 오늘 아침에 한 이천구백, 이천팔백 개에서 떨어졌다가 이렇게 갑자기 싹 올랐잖아요. 지금 마켓이 지금, 어, 이 좀 팍 떨어졌다가 지금 조금 올라가는 그 기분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어, 여기가 바닥이겠다고 생각하시고 이제, 이제 이자 농사에 이제 파밍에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그건 아무도 모르고, 어, 저는 일단은 아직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라이프 토큰이 갑자기 툭 떨어지잖아요. 한 이십 불, 이십 센트대로 떨어지면요, 이 툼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일단 홀딩을 하고 있다가 이제 조금 이제, 어, 자리가 잡혔을 때, 그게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때 이제 조금, 어, 이제 이자 농사를 할 생각이고요. 음, 그냥 좀 참고, 어, 지금 이렇게 계속 올라왔는데 분명히 지금, 지금 한 시간 차트, 십오 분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보세요. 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네요. 그러다 이게 어느 순간 갑자기 푹 떨어지다 누가 팔거든요. 그러면은, 어, 여기 유동성 공급했던 게 그냥, 어, 같이 그러니까 툼 개수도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그래갖고 저는 일단은 갖고 있다가, 음, 뭐 라이프 토큰, 라이프 토큰이나 엘쉐어도, 엘쉐어도 지금 이자 여기서는 다 가, 어, 이자 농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사람들이 어느 정도 받았으면 그냥 던진다고요. 그리고 지금, 어, 좀 지금 가격을 찾아가는, 지금 이제 가격 찾아가는 단계도 아닙니다. 일단 지금 한 뭐 한 뭐 삼, 사 주 지나야지, 그때 지나봐야지 이제 대충 뭐 그런 게 보이는데, 뭐 지금 요즘, 어, 너무, 어, 안 좋은 상태라서 지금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여튼 저는, 어, L, 이거 라이프 쓰리랑 어, Lshare 갖고는 이자 농사는 안 하겠습니다. 그걸 굳이 사갖고 지금, 어, 팍 떨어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예, 한번 지켜보시고요. 뭐 제가 충분히 틀릴 수도 있고, 어, 그리고 또 그 마켓에 이제 다시 비트코인이 다 오른다는, 어, 그런, 그런 분위기가 있으면 당연히 팍 오르겠죠, 다시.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이틀 나, 나온 지 이틀 된 코인 갖고는, 어, 뭐 저도 많이 당해, 당해봤기 때문에, 어, 그런 이제 대충 이렇게 필로요 그냥 아는 거지. 어, 그래서 만약에 지금, 어, 저는 좀 전까지만 해도 오십 센트 됐다고 그랬을 때, 아, 다시 팔까 하는데 지금 보니까, 어, 좀 떨어졌던 게 다시 좀 지금 또 조금 떨어졌네. 하여튼 모르겠어요. 이게 또 이게 갑자기 이만 이천, 이만 이천대로 딱, 딱 가면요. 이게 모르죠. 이거 툭, 그때 툭 떨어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시고, 그냥 지금 툼코인 가격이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뭐 이런 데서 저도 좀 이렇게 있고, 어, 한데, 이런 데서 이자 농사 하시는 게 제일 조금 그래도 그나마 안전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벌써 툼은 여러분들 하셨던 분은, 분들은 지금 많이 떨어졌다는 거 알, 알고 있고, 그리고 Tshare 이백삼십육 불, 이거 이백삼십육 불 <laughs> 이만 사천 불대까지 갔던 코인인데, 음, 지금 결국엔 이 정도까지 떨어지고 대충 가격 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T쉐어랑, 어, 툼이랑 연동해서 하면은 그래도 뭐, 뭐 저는 저 나름대로 툼도 떨어질 만큼 떨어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서 더 안 떨어지겠지 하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 라이프보단 덜 떨어지겠다 생각하고 그냥 안전하게, 뭐 당연히 여기가 이렇게 많이 주지만 이제, 어, 그렇습니다. 지금 이거 하게 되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천 퍼센트 주잖아요. 하루에 삼 퍼센트. 근데 이거 오늘 이렇게 가고 뭐 한 열두 시간 후에 이건 뭐 팔백, 구백, 칠백 퍼센트 갈 수도 있고, 또 코인 가격이 떨어지면 이것도 그냥 급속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예, 이 라이프 토큰이요. 예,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이 제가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어, 이 주, 주, 주 코인 있잖아요. 주 코인. 이게 제가 이틀 전인가 삼 일 전에 영상 드렸을 때, 어, 제가, 어, 이게 올 거라고는 이제 저도 예상을 했고 말을 했었어요. 근데 이게 <laughs> 저 그때 한 백 불어치 샀던 것 같아요. 더 못 사고. 왜냐면은 혹시나 저도 말해놓고선 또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이게 지금 어, 요 며칠 전에 떨어진 데 비해서 좀 많이 올랐죠, 주코인이. 왜냐면 이거 여기에 어, 이자농사 나오고 어, single staking 할 때 Genesis Block 그거 한다는 그런 발표가 있, 있었기 때문에 어, 그나마 그래도 딴 건 많이 떨어졌지만 요 사이에 그래도 주코인이 조금 어, 버텨주면서 좀 유지하는 하, 하, 하더라고요. 근데 뭐 근데 사실 많이 사도요. 천불어치도 그때, 왜냐면 제가 천불어치 찍어봤는데 이게 어, slippage가 한 뭐 이, 삼, 사 퍼센트 나오더라고요. 그럼 무지 큰 거거든요. 왜냐면 유동성이 많이 안 나와 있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조금 소량만 사도 어, 팍 올라가더라고요. 하여튼 그렇고, 예, 제가 파밍을 어, 만약에 하신다 그러면은 이 툼이랑 에프티엠 그리고 어, 요거 툼이랑 유에스디씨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아직도 지금 삼백 퍼센트가 주는데 어, 툼 뭐 가격 지금 뭐 육 센트인가요? 육 센트인데 뭐 거기서 오 센트 떨어져도 뭐 오 센트 떨어지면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떨어지나요? 그런 건가요? 어, 그래도 뭐 아직 어, 라이프랑 엘시어는 지금 어, 변동이 무지 심할 것 같기 때문에 예, 좀 가격 찾아가는 그 과정까지 그 지켜보시면서 어, 들어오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어, 그러니까 위험하니까 이렇게 당연히 많이 주죠. 그래서 지금 이게 십만 불밖에 안 들어와 있고, 사실 Lshare 지금 어, 유동성도 많지 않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게 뭐 한 몇만 불 나와 있나, 몇십만 불? 그 정도 돼 있나요? 지금 코인 자체, 자체도 많이 나와 있지가 않아 갖고 지금 뭐 좀만 지금 liquidity가 지금 나와 있는 게 십삼만 불어치 나네요. 이거 한 개 사면요 가격 그냥 뭐, 뭐 이, 삼 퍼센트 떨어지나 그렇겠죠. 그러니까 조심들 하시고, 예, 예, 지금 아, 모든 게 떨어졌지만 뭐 어떻게 어, 이자농사 지금부터 이 그거만 포커스 하시면요, 나중에 올라갈 때 그, 어, 물이 나갔다가 들어올 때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뭐 물이 들어올 때 보트 같은 게 다 그 선착장에 있던 게 다 내려갔다가 다시 이렇게 똑같이 다 올라온다고. 그러니까 그럴 시기만 기다리시고 어, 그냥 이자농사 지금은 얼마 안 되지만 이게 갑자기 올라올 때 이거는 이거 코인 가격까지 같이 올라오면은 지금 뭐 충분히 어, 열 배, 이십 배는 할 수 있는 그런 어, 기회일 수도 있고 뭐 봐야겠죠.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까지 떨어지, 떨어지는가. 예. 예, 그렇고, 예, 그러면 어, 영상 도움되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